자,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박대리의 칵테일.
저 오늘은 정하고 왔어요.
뭘로 정했어요?
동해요.
동해를 정한 이유는?
제가 다른 칵테일 바를 갔을 때 꼭 시켜서 먹는 게 동해거든요.
진짜? 왜요? 맛있어서 아니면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?
처음에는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 했는데 맛도 있고 되게 그 청량함? 시원함? 그냥 이름에서 다 연상되는 그런 맛이라서 전 되게 좋더라고요.
그치. 이게 동해가 이렇게 바를 가가지고 여러 바를 가서 동해를 다 시켜보면 좀 다 달라요. 내가 만드는 동해도 아마 다른 데 동해랑 많이 다를 거예요. 잔 선택부터 좀 다르고. 아무튼 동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행을 해도 되는 건가요, 지금?
밤아.
여기가 좋아.
밤아, 너 왜 일부러 거기 있는 거잖아, 지금.
응.
이거 카메라인 줄 알면서.
관심 가져달라고.
왜 이렇게 능청스럽지?
여우 같아.
밤아, 박대리한테 안겨있어.
잠시 시간을 좀 내주시겠어요? 아들? 예. 벌레 보듯 하고 난다네.
발 한번 털어야지, 기분 나쁘다는 표정. 청소하고 왔어?
나 밤이 엄마 이거 하잖아. 자. <laughs> 네 얼굴 안 보여? <laughs>
밤아 일로 와볼래?
됐어? 이 정도면 괜찮아?
이차, 밤아 이리 와.
핸드폰으로는 저리 얼굴밖에 안 보이지 않아? <laughs>
그러니까 뭘 찍고 싶으신 거예요? 셀카 찍으시려고요 지금?
아니야, 밤아 이리 와.
아, 아저씨. 이리 와.
얘는 왜 그림을 여기 와서 하는 거야 대체?
자, 동해 나 칵테일 만들 수 있는 거니?
어, 만들 수 있어.
자, 동해 저는 잔을 언더락 잔으로 하고요. Shaking을 합니다. 들어가는 재료는 피치, 말리부, 바나나, 블루큐라소, 라임 주스, 레몬 주스 이렇게 들어가요. 뭐 다른 데에서는 이제 뭐 사과 주스를 쓰는 데도 있고 뭐 굉장히 여러 가지 이렇게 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동해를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방식으로 만듭니다. 만들어 볼게요. 예, 하세요.
굳이.
자, 이게
체리도 넣어주세요.
<laughs> 열받게 마셔본 적은 없지만 본 적은 많아서.
아, 되게 체리가 들어있을 때 예쁘더라고요.
아니, 유리 씨 이거 어디 가면 이거 시킨다며.
근데 이렇게 데코한 거는 여기서 제일 많이 봤을 테니까 아마.
아프다.
자, 드셔보세요.
이거는 빨대로 마실게요.
네. 고양이 사망했어.
어? 오메.
어때요?
무슨 맛이에요?
코코넛 맛이 제일 먼저 나고요. 그냥 다 합쳐진 맛?
딱 아까 얘기했던 재료들이 그냥 합쳐진 맛?
근데 그 맛들이 다 느껴져요?
네. 근데 말리부가 되게 독보적이에요.
향 같은 경우에는?
바나나?
바나나 향이 좀 나고.
네. 근데 피치는 향이 안 나요.
아예?
피치가 잘 날 줄 알았는데.
그냥 다른 데랑 맛은 비슷한데 도수가 좀 더 느껴지는 맛. 전 이게 좋아요.
도수가 느껴지는 게?
네.
난 박대리 독한 거 좋아하니까. 알겠습니다.
오, 원샷 했어.
오, 뭐야? 도수가 느껴진다면서.
우리 술이
좋네요.
지금 볼이 좀 발그레해졌는데?
땡기나 봐. 취해갖고 그래, 취해갖고.
뭐 집에 가서 해야 될 거 있다고 하지 않았어?
다시 사무실.
응.
<laughs>
알겠어요. 구독과 좋아요.
눌러주세요. <laughs>
<laughs>
아, 징그러워.